아, 아, 다 들리, 다 들리? 아, 다 들리는구나. 아, 나 화면 이거구나. 말 안 하고 조용히 있었는데 불필요해지게 되었네. <laughs> 안녕하세요. 은하나 반갑습니다. 저는 저녁입니다. 자, 우리 딸기 은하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다들 은하나입니다. 오늘 일요일입니다. 아이고, 한 주가 갔습니다. 한 주가 그렇게 갔다고요. 응. 그런 고로 하은이는 오늘 여러분들과 제잘제잘 소통을 하다가 갈 예정이랍니다. 우리 오늘 소통 조잘조잘 하다가 가도록 합시다.
그 뭐지? 다들 맘마 먹고 왔습니까? 하은이 저 짜장면, 짜, 짜장면, 짜파게티 먹고 왔어요. 은님 지역은 나요? 네, 아 먹었어요? 저희 지역이요? 저희 지역, 저희 지역 우박 내렸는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제가 오늘 나갔다 왔는데 비인데 물은 아니에요. 비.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하늘에서 얼었다기보다는 약간 어 빗방울이 떨어지면서 공기 중에서 온 느낌이라 우박이 조그마한 우박이 내렸습니다. 하늘에서 소금이 내렸습니다. 저희는 눈은 새벽에 잠깐 온 것 같아요. 근데 쌓이지 않았어요. 아, 첫눈이라고 하기 좀 애매해요. 눈인가 싶어. 약간 빨리 빨리 눈이 쌓여서 눈토끼를 만들어야 되는데 저 발로 눈토끼 자국 찍는 거 저 연습했거든요. 나 그거 연습했는데 나 그거 빨리 하고 싶은데. 빨리 해야 되는데 그거 눈 빨리 쌓이면 좋겠다. 눈 쌓이면 뭐 할까? 눈사람 나 눈사람 아 근데 여러분 눈사람 그거 어떻게 굴려요? 나 그거 해보려다가 맨날 그 뭉쳐지지 않아가지고 눈사람이란 걸 만들어본 기억이 없거든요. 완성해본 기억이 없다, 야. 학교 가기 싫다. 내일 월요일이다. 큰일이다, 얘들아. 한 주가 또 시작이 됐다. 끝난 게 어제 같은데 또 시작이 됐다, 얘들아. 큰일이야. 에, 에, 라고 했냐? 눈을 뭉치고 손으로, 어. 그러니까 나도 손으로 뭉치는데 안 뭉쳐지더라고. 그래서 제가 약간 제대로 눈을 안 잡아본 것도 있긴 해요. 저 장갑 안 끼고 댕겨가지고 눈 내리면 우왕 눈이네 하고 지나가거든요. <laughs> 딱히 뭔가 딱 그게 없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부산 인근에 흑사람 만든다고요? 흑사람은 나도 밖에 나가서 만들어 올 수 있어 지금. 은하 은하나 사랑했냐? 눈을 꾹 눌러야 돼. 그래 꾹 눌러야 돼. 알았죠?
은하, 은하, 은하. 반가워요. 월겨노. 안녕? 근데 이거 그 옷이, 옷이, 옷이 너무 신경 쓰이는데. 옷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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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이 노출이 생각보다 응양응양하네요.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 아, 오늘 이거 안 해줬네. 안녕? 오늘 이거 안 해줬다, 얘들아. 예. 윌슨아, 인사해. 안녕하세요. 예, 예. 저는 윌슨이에요. 예, 예. 어, 오늘 윌슨이가 여러분들께 인사를 못 드렸거든요. 그래가지고 바꿔 입으라고요. 귀찮아요. <laughs> 캐릭터 옷 갈아입히는 것도 귀찮아요. <laughs> 큰일이에요, 큰일. 우리 인사부장 윌슨이 요즘 인사팀. 네? 인사과장, 인사과장입니다. 아이고, 나 오늘 엄청 귀여운 앱을 하나 발견했어요. 스팀 무료 앱인데 그 버추얼 캐릭터 옆에다가 띄워놓고 막 다마고치 게임 할 수 있어. 컴퓨터에서. 넘나 커요. 그 조금 리워드를 모으면은 그 뭐니 그 다마고치 게임 조크에서 코인 모으면은 그 화면에 돌아다니는 브이알엠 파일을 업로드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다가 하은이나 넣어놓으려고 합니다. <laughs> 다마고치 열심히 키우다가 하은이나 걷다가 넣어놓고 제 옆에다가 키워야겠어요. 내가 아닌, 내가 아닌 약간 다른 모션이 들어간 하은이를 제 컴퓨터 안에다가 두고 키울 겁니다. 열심히 그래서 키우고 있었어. 헤헤. 오늘은 그냥 또끄또끄 하다가 갈 거고요. 아마 중간에 하은이가 너무, 아, 네? 하은이가, 아, 그 놀릴 친구를 찾으러 떠나, <laughs> 놀릴 친구를 찾으러 떠날 겁니다. 왜냐하면 오늘의 하은이는 굉장히 장난기가 많아졌기 때문에 저희 멤버들에게 그거, 그 뭐라고 하죠? 만우절 아니면 만우절 장난을 선물하려고 합니다. 헤헤. 말랑콩떡도끼. 네, 말랑콩떡도끼. 에? 말랑, 에? 말, 어? 말, 어? 말랑콩떡도끼. 음, 저 말랑콩떡도끼입니다. <laughs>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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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 흐느적, 흐느적거리는 토끼입니다. 오늘은 말랑이 아니고 거의 슬라임 됐어요, 지금. 녹아, 녹아. 슬라임 토끼 맞아요. 슬라임 토끼입니다. <laughs> 슬라임 토끼! 아주 흐느적 흐느적 뿌대뿌대합니다.
아주 마음에 드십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바닥바닥한 하은인데. <laughs> 바닥바닥한? <laughs> 몰라. <laughs> 오늘은 왜인지 빠라빠라합니다. 빠라빠라합니다. 이게 뭔 소리냐? 아무튼 예, 그렇습니다. <laughs> 뭐든 마음에 든다고요? 아, 이게 아닌데. 에, 에. <laughs> 이러고 방송할까요, 저희 오늘? 지금 하은이 상태가 딱 이 정도 상태긴 한데. 헤, 에. <laughs> 뭐더라, 이거? 아, 알겠다. 오늘은 마스크 쓰고 방송하는 걸로. 아닌가? 이렇게 해버릴까, 차라리. 턱스크, 턱스크입니다. 물론 마스크도 할 수 있긴 합니다만 이렇게 하면 약간 <laughs> 입이 가려져요. 약간 연예인이 키켜 나온 닌자 같다고요. 닌자요, 닌자? 아, 여기 꽃무늬 있어서 그럴 수도. 이런데 약간 문양 있고 그러면 되게 닌자 같지 않나. 닌자, 딱 닌자도 아닌데 아무튼. <laughs> 내 입이 안 보인다. 나 오늘, 오늘 원래 녹음해서 쇼츠를 올리려고 했는데 잤죠. 자버렸죠. 이. <laughs> 잤다? 잤다라기보다는 다른 일을 했다. 내일요. 그니까요. 내일 하겠죠요. 우리 애들은 겨울방학 언제 하나? 슬슬 겨울방학 할 때인가? 꽤 남지 않았나? 벌써 하진 않았을 텐데. 몰라요. 고삼 학교, 아, 그래. 그러면 <laughs> 고삼 학교 안 가면 뭐 괜찮지.
겨울방학, 애들 겨울방학 실- 시즌 때 너네 나랑 뭐 할래? 너네, 너네 얘들아 내가 기상방송 해줄까? 그냥 저녁에 아, 안 키고 아침에 키는 거지. 강제로 하- 새벽 한 여섯, 일곱 시에 기상을 시키는 거야. 나쁘지 않은데요. 새벽 한 여섯, 일곱 시에 켜서 애들 강제 기상을 시키자. 으딜 방학 때 늦잠을. 악기하는 맹, 악기하는 맹도 나쁘지 않죠. 그러니까 너네들 겨울방학 전까지는 아마도 그래도 곡 하나는 칠 수 있지 않을까요? 요즘 집 들어가는 시간이라고. 에? 뭐야, 나 피아노 켜져 있구나, 옆에. 피아노 소리 들려요? 세게 쳐야 들리네. 들려요? 아, 들려요? 은근 잘 들리는군요. 나 지금 연습한 거 뭐 있지? 나 그 뭐지? 그거 뭐지? 이름, 이름이 기억이 안 나. 그 뭐더라? 물에 빠진 포크니? 아무튼 뭐더라? 그 이거 이거 연습하고 있는데 갑자기 땡겼어. 그래가지고 다시 외우고 있어. 썸머? 썸머? 한 손으로만 치는 피아노. 들렸나? 아, 몰라. 나중에 <laughs> 저 스피커에다가 마이크를 갖다 대고 하든가 해야지 이거. 제가 이게 약간 피아노를 치면서 여러분들이랑 대화가 잘 안 되는 게 이제 제 앞에 바로 책상이 있고 왼쪽에 피아노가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고개를 돌리고 쳐야 되거든요. 옆을 보고 쳐야 돼가지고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화면을 보면서 저걸 할 수가 없어요. <laughs> 기타는 저쪽 방에 있고요.
기타 지금 투엑스 연습하고 있어요. 태연님 주법 그쵸 띠디띡 이 띠디띡 이게 너무 어려워. <laughs> 열심히 하고 있고요. 언제 또 악기 그냥 얘기로 넘어가 버렸네. 얘들아, 내가 장구는 쳐줄 수 있다. 밤을 달리다 한다고? 밤을 달리다 좋지. 밤을 달리다 좋고. 저는 만창가 하고 있습니다. 만창가. <laughs> 저는 그 만창가. 악기라 지금도 하는데 여러분 악기 뭐예요? 나 드럼 쳐보고 싶어요. 그 뭐지? 아카데미아 캐릭터상에서 하은이가 만든 악기가 이제 드럼인데 드럼 빼고 다 쳐본 사람인데 <laughs> 드럼이 아, 아 맞다. 카노가 드럼이랬지. 플룻, 바이올린, 피아노, 피아노, 플룻, 플룻? 바이올린은 집에 있어요. 유아용. 굉장히 오래된. 이리 오십시오. 나중에 배우러 가야겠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좋아요. 나 이제 하은이가 밴드 악기들은 드럼, 드럼이랑 베이스만 이제 완성을 하면은 어, 지, 지 혼자 밴드 쌉 가능이거든요, 저. <laughs> 드럼이랑 베이스만 하면 돼. 드럼이랑, 드럼이랑 베이스만 하면 지 혼자 밴드 만들 수 있어요. 지금 나쁘지 않아. 나중에 건반 빼고, 아, 건반 빼고? 건반. 베이스는 없어. 베이스, 셰리가 베이스예요. 저희 셰리가 베이스를 치거든요, 이제. 그럼 누구 구해야 되냐? 드럼, 약간. 갸노야, 너만 오면 돼. 바이올린까지 있으면 그거 할 수 있는데. 그, 어, 갑자기 그, 바람, 그, 바람아 내게 봄을 데려와줘. 이거 가능한데. 바이올린, 바이올린 누구냐? 바이올린. 바이올린 그린이, 그린이, 그린이 유아용밖에 없다.
바이올린 그린이 다 까먹었을걸, 걔. 그린이가 바이올린을 했는데 놨어요, 쟤는 이제. 와, 와, 와. 베이스 금실시키고 드럼 피아노가 하고 내가 나 뭐하지? 건반 로건이 할 줄 아나? 로건이 건반 할 줄 알던가? 뭐지, 그래도 피아노 학원 다녀봤지 않았을까? 그래. 나중에 물어봐야겠다. 빠빠빠빠빠빠빠. 듣고 치는 게 편하던데. 아, 그래요. 듣고 치는 거 나는 악보만 보고 해. 들으면서 하면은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저거에 약간 저것처럼 해야 한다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연습할 때 속도가 그렇게 붙으면 안 돼가지고 나는 악보만 보고 지 쪼대로 치다가 이제 어 정박 보고 <laughs> 정 정박 보고 하나하나씩 또 뜯어 고치고 <laughs> 그러고 있는데 괜찮아, 혼자니까. 음. 합주하는 친구들 없으니까. 저는 악보를 만들래요. 자꾸 애 만든다고. 악보 악보 만들게. 아 그러니까 그냥 치는 건 괜찮은데 악보를 만드 악 그러니까 이게 그냥 지 혼자 치는 거는 상관이 없어. 그냥 야, 너가 작 작곡을 그냥 해봐 그러면 그냥 띵가띵가만 하면은 알아서 잘 치지. 너 이제 그걸 악보로 만들어봐 라고 하면 귀찮아서 때려칠 듯? 입시생이라고 하면 편곡이랑 작곡을 시킴. 음. 작곡도 할 수 있고 편곡도 할 수 있지만 작곡한 거 악보로 옮기라고 하면 때려칠 것 같은데. 왜냐면 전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그렇게 만든다고 해도 그때 한순간의 곡으로만 기억이 되는 편이라.
그렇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악기는 그렇고요. 에이에스엠알 한 번 더 할까 하는데 언제 할까? 에이에스엠알. 진짜 먹방 에이에스엠알 같은 거 해보고 싶은데 먹을 게 없다. 월광 치면 은근 재밌다. 월광? 월광이 뭐야? 월광? 어, 들어봤는데 뭐더라? 뭐더라? <laughs> 까먹었다. 재밌겠다. 네. 뭐 먹을까? 에이에스엠알. 월광 소나타 삼악장. 아, 그거. 나 그런 거 안 쳐. 나중에 한번 들어는 봐야겠다. 기본곡 따위 때려친다. 들어봤어요? 들어는 봤어요. 그 대충 뭐지? 제목이랑 아, 나 이거 나 이거 친다 이런 애랑 봤어. 몰라. 몰라. 그냥 거의 다 알던데? 괜찮아? 손가락 나갈 것 같아요. 큰일이네요. 그거 궁금해. 나 나중에 좀 그거 하면 왕벌의 비행 쳐보고 싶어요. 무슨 곡, 어떻게 치는 곡일까 너무 궁금해요. <laughs> 고인물 판독기기도 하니까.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치는 건가 궁금해. 대체 그 손가락을 어떻게 돌아가면 그 속도가 나올까? <laughs> 인가가 너무 궁금해요. 저는 피아니스트 분들 치는 걸 보면은 약간 구도가 그 어려워가지고 그 어려워. 나 진짜로 나 그거 앞에서 직관하는 게 조금 나 그거 치는 사람 앞에서 직관해보고 싶어. 무슨 곡일까? 어떻게 손배치가 저렇게 되는 곡인가? 궁금해. 앞에서 그걸 칠 수 있는 사람이 일단 내 앞에는 없어가지고 지 혼자 쳐야죠. 실험체는 나야. 음.
내가 방송을 하면서 뭔 짓거리를 하고 있는지 손으로 다 나와서 너무 아, 목 같은데 긁어도 손이 알아서 <laughs> 따라와. 이렇게 귀 뒤로 머리만 해도 따라오고. 이거 참. 아하, 이거 참. 물 마시는 거 다 보여가지고. 나랑 같이 명조할 사람 <laughs> 파티원을 구해본다. 저 명조는 별로 하는 사람들이 없더라고. 근처에. 피아노 있으면 자꾸 치고 싶어요. 그건 맞긴 해. 그냥, 그냥 손이가 띵가띵가 젓가락 행진곡이라도 쳐야 돼. <laughs> 칠 게 없어. 칠 줄 몰라. 그럼 젓가락 행진곡이라도 일단 쳐고 봐야 돼. 한 손으로 치는 중. 예. 예. 레몬이나 레이. 스파클 치면 다들 좋아한다고. 아, 그래요? 레몬이나 레이디. 아.